여러분, 옛날에요, 간 시집온 며느리가 있었대요. 시아버지가 아가, 내가 내일 한양 갈 일이 있으니 동일 틀 무렵 나를 깨우거라 했대요. 며느리는 네 아버님 꼭 그리하겠습니다 하고, 며느리는 밤새 잠을 못 자고 있다가 해가 뜨기 시작해서 아버님 방 앞에 가서 깨우려는 순간 방에서 요상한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시어머님하고 분가분가를 하고 계시는 거예요. 며느리는 이를 어쩌하고 주방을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나 저제나 끝날까 노심초사하다가 그만 잠이 들어버린 거죠. 눈을 떼보니 앞에 아버님이 딱 버티고 계시더래요. 내 그리 일러거는 어찌 잠을 자고 있는 게냐. 며느리는 너무 억울해서 꾹 참고 지나갔대요. 며칠 후에 마루에서 식사를 하고 있는데요. 집에서 키우던 땡치리가 지나가는 여댕댕이랑 분가분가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아이고 참나 남사스럽게, 저것들이 지금 뭐 하는 짓인게야. 그 말을 듣고 있던 며느리가요, 이렇게 말했대요. 땡치라, 너도 내일 한양 가냐?